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많고 가장 논쟁적인 남자, 바로 포기를 모르는 남자 강용석 변호사님을 감히 기소하러 나왔습니다. 맞짱을 신청한 것이죠. 배심원 여러분, 존경하는 배심원 여러분, 헌법이라 함은 국민과의 약속입니다. 헌법 제17조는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할 권리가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문제의 본질은 결코 전교조의 종북주의적인 성향, 친북교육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인권의 침해다. 헌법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인권의 침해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강용석 변호사님에 대한 첫 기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기소예요? 그럼 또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 전교조 명단 문제는 이를테면 전교조는 전부 선생님들이거든요.
네.
그럼 그 선생님들은 적어도 한 반에서 30명 내지 40명 정도의 학생들을 이끌어가는 분들인데 학부모들은 알 권리가 없을까요?
네. 알 권리를 말씀하셨는데요. 저희가 연예인의 가십거리에 대해서 연예인 누가 누구랑 사귀고 누가 누구랑 만나고 누가 누구를 데이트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시시콜콜하게 모두 다 알 수 있는 권리가 보장됩니까? 알 권리는 헌법상으로 적확하게 명문화된 권리도 아닐 뿐더러
왜 근데 그 전교조 선생님들은 전교조라는 단체에 들어갔으면서도 왜 그렇게 전교조라는 단체의 회원임을 꺼릴까요?
네. 네.
밝히기를.
변호사님이 동성애자라고 하셨을 때 지금 사회가 동성애자를 굉장히 꺼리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자신이 동성애자라고 이렇게 밝혀야 될 의무가 있을까요?
정확하게 반대로 성범죄자 지금 주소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주변 사람들한테 다 알려주거든요. 그 범죄자 인권이 없어요?
예, 그것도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죄형법정주의일 것 같습니다. 전교조 같은 경우에 직접 수업에 들어가서 특이한 사상이나 그런 것들을 학생들한테 실제로 설파한 예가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의 처벌은 저희도 동의를 합니다.
토론의 진수를 보여준 이번 맞짱의 승자는?
이 동성애자 예를 들었을 때 그 강 변호사께서 성범죄자 얘기를 했는데 그 날카로운 역공을 굉장히 잘 받아친 것 같아요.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담팀 저는 합격입니다.
감사합니다.
합격을 드리겠습니다.